안녕하세요, 새벽개미입니다. 오늘은 산행하지 않고 집 옆에 <laughs> 고구마를, 꿀고구마를 좀 심었는데, 아유, 너무 덥고 땀만 질질 나고 좀 짜증납니다. 이 농사 짓지 말고 한 박스 사 먹는 게 쌉니다. 근데 이 고구마가 좀 들었네요. 너무 예쁘고 이 저 꿀고구마라든지 색깔도 아주 벌거니 입으십시오. 예쁘죠? 그래서 지금 한참 고구마 캐는데 아직 한 줄만 캐고 간다고 그랬습니다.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한번 여러분들 이 가을철에 아유 이 꿀고구마 한번 드십시오. 이 제가 캐놓은 뒷 자태입니다. 많이 나오죠? 올해 꿀고구마는 가격이 세다고 합니다. 이 신품종이라고 그런다 이게. 그래서 마을 같은 데 다니다 보면 신품종 고구마들이 많이, 꿀고구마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가서 그냥 하나씩 깎아 먹고 이렇게 하는데, 오늘은 직접 체험담하고 이렇게 꿀고구마를 채취하고 있습니다. 제 옆이 누구냐고요? 예, 우리 동네 아주 예쁜 아줌마예요. <laughs>
성질은 더럽다 그래요.
성질은 더럽대요 본인이. <laughs> 아, 그래 나보고 이 고구마 한 줄만 캐가라고 하는데 나는 딱 반 줄만 캐려고 했는데, 아, 이 캐는 길에 이 저, 저 한 줄 쭉 캐래요. 그러고 그냥 먹을 거 가져가고. 그래서 지금 완전히 지금 붙들리 가지고 지금 호두를 지금 선별 작업하러 가야 되는지 잠시 지금 예, 꿀고구마 체험을 하고 있는데, 아, 너무 덥네요. 등발이 땀이 쭉쭉 나고, 아, 이거 농사 아무나 지는 게 아니네요. 그럼 계속 한번 채취하고 뭐 백 킬로그램를 줄지 이십 킬로그램를 줄지 그건 캐봐야 한다고 그러니까 나중에 얼마큼 주는가 한번 다시 또 연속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는데도 뭐, 뭐 한 열 개만 주진 않겠죠?
다섯 개.
다섯 개 준다고 합니다. 아, 진짜. 하, 보기에는 안 그런데 사람이, 아, 또 이게 또 입에서 나오는 소리는 아주 짜네. 고구마처럼 예쁜 아줌마예요.
고구마.
자, 그러면 계속 요 한 줄만, 요 한 줄만 캐고 저는 마치겠습니다. 캐겠습니다. 계속. 꿀고구마 이제 두 줄 제 목표량 다 캤습니다. 아, 오늘 꿀고구마 좀 얻어가려고 왔다가 아주 생고생하고 캤습니다. 고구마가 너무 큼직큼직하고 아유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이 꿀고구마를 여러분들이 올해는 가을에는 꼭 드셔보십시오. 꿀고구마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직거래로 여러분들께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아, 구독, 좋아요, 알림 좀 누르시고 항상 가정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